히브리서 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가지고 새로운 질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가 블루진데이로 주일 예배를 이제 드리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청바지나 아니면 푸른색 계열의 옷을 입고 오셔서 함께, 이 푸른색이 별 중에서 가장 뜨거운 별이 푸른색이라고 합니다. 붉은색이 아니라. 그래서 가장 뜨거운 별과 같이 우리 아이들이, 우리 다음 세대가 정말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뜨거운 세대가 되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또 이제 그 일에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도 함께 하나 되는 마음을 갖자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번에 블루진데이를 드리게 되니까 여러분들 꼭 그렇게 복장 갖추셔서 하나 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 드리는 그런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홍해를 건너서 이제 시내 반도에 이르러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다가 이제 만난 곳이 시내산입니다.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11개월 정도 머무르게 되는데, 그 머물러 있는 동안에 그곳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그것을 기록한 말씀이 출애굽기 20장부터 레위기까지의 말씀이 거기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20장에서 40장까지, 그러니까 출애굽기 마지막까지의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인데, 율법과 성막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율법을 허락해 주셨고, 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그곳에서 섬길 수 있는 제사장의 법의 규례에 대해서 또 정해주시고, 제사장들을 세워주시고, 성막을 짓는 일까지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레위기 말씀으로 이어져서, 레위기 말씀은 또 핵심적인 내용이 크게 두 가지인데 제사와 정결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어떻게 드리는 것인지 제사에 대한 내용들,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하게 살아가기 위한 그러한 방법들과 규례들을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머무르면서 받았던 핵심적인 내용들이 율법, 성막, 제사, 정결, 이 네 가지의 내용을 받게 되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중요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핵심적인 네 가지 내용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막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지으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처소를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자세하게, 그러니까 하나 규격 또 정확한 재료까지 하나하나 설명하시면서까지 모세에게 설계도를 주시고, 그 설계도에 입각해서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을 수 있는 사람들까지 허락하셔서 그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막이라는 곳은 매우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곳이고, 또 모든 부분, 장소, 재료 하나하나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곳이 바로 성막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말씀에 나와 있는 방대한 양의 성막의 이야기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요약을 해놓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실 성막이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오늘 이 히브리서 저자는 요약하면서 성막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고, 그 성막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먼저 그 설명하고 있는 성막에 대한 간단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에 보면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출애굽기 20장부터 40장에 나오는 율법과 성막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2절 말씀부터 보면 성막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는데, 먼저 장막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예비된 첫 장막이 있다. 장막은 텐트 형태의 주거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장대를 세우고 천을 통해서 집 형태의 구조물을 만드는 것을 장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성막은 직사각 형태의 울타리를 가지고 있고, 오직 개인이 하나의 문, 그러니까 사면에서 하나만 문이 나 있는데 그 하나로 나 있는 문을 통과해서 뜰이 있고, 그 뜰을 지나면 뜰 안에는 제단과 물두멍이 있고, 그 뜰을 통과하면 성소가 있습니다. 그 성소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3절 말씀에 보면 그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휘장을 사이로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 안에는 4절 말씀에서 보시는 것처럼 언약궤가 있고 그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또 언약의 돌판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5절 말씀에 보면 언약궤를 덮는 속죄소가 있는데 그 위에는 영광의 두 그룹이, 그러니까 천사의 모양을 한 그 구조물이 형상으로 그 언약궤 뚜껑을 덮고 있는 속죄소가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 5절까지에 있는 말씀으로 간단하게 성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야기만 들으면 좀 어렵죠. 예, 그림이 그려지지가 않는데, 그래서 제가 이미지를 하나 드렸는데, 그러니까 성막이 이런 모양으로 둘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형태의 하얀 천으로 된 뜰이, 그러니까 울타리가 둘러져 있고 저쪽에 색깔 약간 다른 부분이 문입니다. 그 문을 통과하면 뜰이 있고 그 뜰 안에 번제단 그리고 물두멍이 있고 지나면 성소가 있어요. 그리고 그거 성소를 덮는 여러 개의 천으로 된 덮개가 있고 성소 안에 이제 금향로와 이제 진설병 단과 또 향단이 있어서 그 안에서 이제 뭐 불을 피우고 향을 피우고 떡을 올리는 일들을 하고 가운데 휘장이 있고 그 휘장 안에 지성소가 있고 그 지성소 안에는 이제 언약 그 법궤가 있는 것을 우리가 이 성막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성막에는 제사장들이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데 6절 말씀에 보면 그 성막 안에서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 성소 안에 들어가서 섬기는 예식을 하게 되는데 매일 등잔대에 순수한 올리브 기름을 붓고 매일 저녁 불을 피워서 다음날 아침까지 성소 안을 밝히게 됩니다. 또한 금향로에 여러 가지 이제 향기로운 향을 채워서 매일 아침과 저녁마다 향을 피우게 되고 또 안식일마다 진설상에 12개의 빵을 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구분된 장소인 7절 말씀의 지성소 안에는, 둘째 장막인 지성소 안에는 오직 아무 제사장이나 아니라 대제사장만이 그곳에 들어가게 돼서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그곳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리게 되고 그 희생제사를 드릴 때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피를 뿌리는 그런 예식을 통해서 그 안을 정결하게 하고 희생의 의미를 드리게 되고 백성을 위한 속죄 사역을 대제사장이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왜 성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저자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성막이 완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통해 만들어지기는 했으나, 그래서 이 첫 언약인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상징하기는 하지만 제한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제한적인 의미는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일이 오직 누구를 통해서? 휘장을 지나 대제사장을 통해서 1년에 한 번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이 제한적이라는 것에 성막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인간의 궁극적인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첫 언약에서는 오직 그 하나님의 만남이 지성소 안에서만 이루어졌고, 지성소 안에서 핏뿌림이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장소, 오직 그 제한된 그 장소에 제한된 한 사람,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것이 제한된 사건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일이 제한적으로 자신에게 다가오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지상에 속한 이 성소와 제사장들은 이 죄를 위해서, 죄 사함을 위해서 온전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것을 계시해 주는 하나의 모형, 비유라는 것을 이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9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것이 아니라 현재까지 우리에게 주는 비유다, 모형이다. 그러니까 비유이기 때문에 더 완전한, 완벽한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또한 저자는 이와 같은 사실이 온전한 구원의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고 8절 말씀에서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다. 완벽한 구원의 역사가 이 성막의 때에는, 첫 장막이 있는 그동안에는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완벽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저자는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믿고 의지하는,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 성막이라는 그곳이, 성전이라는 그곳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완벽한 곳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을 통하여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하여지만 우리가 완벽한 구원을 얻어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는 새로운 때가 왔다는 거예요. 구원을 위한 새 시대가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보면 개혁이라는 단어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개혁이라는 단어는 원어로 새로운 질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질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첫 언약의 구약에서의 그 성막에서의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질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과거로 돌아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질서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로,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맛보아야 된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를 속죄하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과거에 오직 휘장을 통과하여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하나님께 속죄를 드릴 수 있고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를 지나 하나님 보좌 앞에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고 오직 우리가 유일하게 붙들어야 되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나아가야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질서예요.
이 질서를 벗어나서 다른 질서, 다른 것 찾아가 봐야 우리에게는 자유함도 없고 구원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이 시대에 맞게끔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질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기에 그 안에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지킬 때에 우리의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구원을 향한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새로운 질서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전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새로운 질서를 허락하신 예수님만을 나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로운 질서가 주어졌으니 그 안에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과거로 돌아가 봐야, 다른 곳으로 돌아가 봐야, 세상에서 아무리 찾아봐야 우리의 구원의 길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기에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길을 믿고 의지하며 걸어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